영천시는 올해 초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이 확정된 가운데 경제 파급 효과가 확산하도록 오는 이천삼십 년 개통까지 총력을 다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네, 최기문 영천시장과 함께 올 한 해 주요 영천시정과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우선 최근까지의 어떤 주요 시정 성과와 올해 주요 역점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아, 케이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영천 시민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영천시가 한 단계 더 도약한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올 사월 준공을 앞둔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에 화신과 로젠 기업을 유치해 영천시 출범 이래 최대 규모인 이천여억 원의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 영천 별화마늘은 해외 첫 수출길이 열려서 미국의 연간 천 톤을 수출 중이고 앞으로 다양한 품목으로 수출이 확대되도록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팔월 개통한 보현산댐 출렁다리는 전국에서 삼십삼만 명이 넘게 다녀갈 정도로 관광객과 지역민 모두에게 사랑받는 핫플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보현산댐 탐방로에 프로포즈 시설을 추가 조성하고 지바이어, 보현산 자연휴양림, 천문과학관 등 보현산댐 관광벨트의 풍부한 관광자원과 연결해서 지역경제에 실질적 소득이 돌아오는 K관광의 명소로 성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영천시의 주요 성과 중에 하나가 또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연장 사업이 최종 의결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앞으로 큰 변화가 예상되는데 앞으로의 계획들 말씀해 주시죠.
예. 어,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연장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이 된 지 일 년 만에 예타를 통과하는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네.
올 하반기 개통되는 금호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이천이십육 년 초 개장 예정인 영천 경마공원, 금호와 대창에 조성 중인 일반 산업단지와 연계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근교 근로자들의 출퇴근이 가능하게 되어서 기업의 인력난 해소와 일자리 창출, 그리고 시민들의 정주여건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이 빠르게 진행되도록 관련 기관과 긴밀히 협의를 하고 역세권 개발과 대중교통 노선 체제 개편 등 연계 사업을 발굴해서 영천 곳곳에 지하철 효과가 확산되도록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일자리 창출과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산업단지가 중요할 텐데요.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가 곧 준공하지 않습니까?
네네.
기업 유치 활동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아, 지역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기업이 들어서고 일자리가 늘어나야 되는데 이천십팔 년 첫 취임했을 때는 기업 유치에 필요한 산업용지가 일만여 평밖에 없었습니다. 알짜기업 유치를 위해서 지난 오 년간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를 비롯한 금호, 대창, 고경, 도남 오 개소에 백십만 평 규모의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특히 올해 준공을 앞두고 있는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는 영남권 자동차 부품 벨트의 중심에 있어서 물류 비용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투자유치 진흥기금 등 각종 투자 인센티브도 제공을 하고 기업 인허가 원스톱 처리로 인허가 처리 기간도 대폭 단축을 시켰습니다. 앞으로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의를 해서 국내외 앵커 기업 투자 유치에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천시는 지난해부터 대구 군부대 유치를 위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왜 영천에 군부대가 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 영천은 임진왜란, 육이오 전쟁 등 나라가 위기를 맞을 때마다 그 위기를 돌파해온 국난 극복의 디엔에이를 가진 도시입니다. 영천은 전략상 유리한 팔공산, 보현산이 있고 낙동강 방어선 안쪽에 위치해 있으면서 포항, 울산 등의 연계해서 해상작전이 용이하다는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영천에 주소를 둔 군 장병들을 위해서 상해보험 가입, 전입금 지원, 밀리터리 축제 개최 등 다양한 군 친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재작년에는 시민 중심의 대구 군부대 유치 추진위원회를 출범을 시키고 시가지 캠페인과 주민 설명회, 십만 서명운동 등 다양한 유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칠일에 대구 군부대 유치 추진상황 보고회를 개최를 해서 상황을 다시 한번 점검을 했는데요. 추진위원회와 영천시는 대구 군부대를 꼭 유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영천은 또 경북의 대표적인 도농 복합도시이지 않습니까?
예,
농촌 인구 감소라든지 고령화라든지 농촌 사회가 직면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해결해 나갈 계획이십니까?
예. 아, 농촌 고령화 문제는 지역 소멸과도 맞물려 있는데요. 청년 농업인 육성을 위해서 영농 정착 지원, 융자 지원, 임대형 스마트팜 조성 등 맞춤형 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과실 전문 생산단지 기반 확대, 읍면 지역 사회간접자본 시설 확충 등으로 지역 농촌의 경쟁력도 지속적으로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농가 일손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과수작업과 밭농사 등의 일손 돕기를 지원하고 있고 외국인 계절 근로자 지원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영천 곳곳을 다니다 보면 다양한 분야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을 많이 만납니다. 청년답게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소득을 올리고 또 마을에 활력도 불어넣는 모습을 보면 참 대견한데요. 이렇게 하면 우리 농촌의 세대 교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최기문 영천시장과 함께했습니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